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5장, 예찬송가 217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2장 13절에서 32절입니다. 창세기 32장 13절 말씀부터 32절 말씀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암염소가 200이요 숫염소가 20이요 암양이 200이요 숫양이 20이요 젖나는 낙타 30과 그 새끼요 암소가 40이요 황소가 10이요 암나귀가 20이요 그 새끼 나귀는 10이라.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떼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네 앞에 것은 누구의 것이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그 둘째와 셋째와 각 떼를 따라가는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도 에서를 만나거든 곧 이와 같이 그에게 말하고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그 예물은 그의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나기 위해서 떠나가는 본문인데요. 에서를 만나기 전에 야곱이 두려우니까 몇 가지 방어 조치를 취합니다. 먼저 32장 7절 말씀부터 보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 두 떼라는 단어가 마하나임이라는 뜻입니다. 마하나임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의 이름이 원래는 두 그룹, 두 떼 그런 의미입니다.
어쨌든 두 떼로 마하나임으로 나누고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한 떼는 피하고 도망하겠다. 이런 어떤 자기 나름대로의 방어 조치를 취했고요. 두 번째 9절에서 12절까지는 기도를 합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만날 때 기도하죠. 야곱이 에서를 만나기 전에 기도하는 내용이 9절에서 12절까지 나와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도 내용이고 우리가 배워야 될 점이 많이 있는 기도입니다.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죠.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누구인지, 우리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야곱은 기도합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사실은 31장 3절 하란에 있을 때 하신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전에 저에게 하란에서 명하지 않으셨습니까? 내 고향 내 족속에게 돌아가라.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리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야곱은 호소하면서 하나님 약속의 말씀 기억해 주세요 하고 기도합니다. 나는 주께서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지만, 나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받아 누릴 자격이 전혀 없지만 내가 지팡이 하나 가지고 빈손으로 하란에 갔는데 하나님께서 지금은 이렇게 큰 부요한 두 떼나 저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주께 간구합니다. 우리 형 에서의 손에서 나 좀 건져주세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그가 와서 나뿐 아니라 아무 죄도 없는 내 처자, 내 아내들과 자식들까지 해를 가할 것을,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호소하는 거죠. 하나님이 하란에 있을 때 저에게 말씀하신 것에 호소하면서 나는 자격 없지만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누릴 자격 없는 죄인이지만 하나님 말씀하신 것 기억하시고, 또 나는 악할지라도 하나님의 성품, 나는 죄가 있지만 내 처자들은, 우리 처들과 아이들은 아무 죄가 없지 않습니까? 그들이 고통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에도 맞지 않지 않습니까? 라고 호소하면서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전에 말씀하시기를 바다의 모래같이 셀 수 없이 많은 자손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까? 28장 14절에 사닥다리에서 만날 때 너의 씨가 땅에 티끌처럼 많아질 거라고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야곱에게 약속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야곱의 기도, 이게 상당히 창세기에서 나온 기도 중에 긴 내용의 기도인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성품에 호소하면서 나는 하나님의 은총을 받아 누릴 자격이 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면서 기도합니다. 두 떼로 나눠서 한 떼 치면 한 떼는 피하자, 이런 방어 조치의 계획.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기도.
그리고 세 번째가 오늘 본문의 13절부터 예물입니다. 8종류의 짐승들을 5대로 나눠서 550마리를 에서에게 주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좀 비판하기도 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왜 이렇게 많은 예물을 또 보내냐? 하나님 신뢰하지 못해서 인간적인 꾀를 쓰는 것 아니냐? 기도한 사람답지 못하다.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칼빈 같으면 이 본문을 해석할 때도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수수방관하면서 그냥 하늘에서 감 떨어지는 것 기다리듯이 이것만이 믿음이고 기도냐? 그렇지 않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그게 악한 방법이나 죄악된 방법이 아니라면 인간적으로 하나님 앞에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자기 역할들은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은 믿음에 위배되거나 기도한 사람답지 못하다고 비난받을 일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쨌든 세 번째로 엄청난 양의 예물을 종들의 손에 통해서 형에게 선물을 합니다. 20절 말씀 보면 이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형을 만나면 혹시 형이 나를 받아주지 않을까? 이게 이제 예물의 목적인 것이죠. 형의 분노의 감정을 예물로 누그러뜨린 후에, 이 감정을 푼다라는 단어가 사실은 제사를 드릴 때, 우리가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 앞에 예물로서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죄로 말미암은 우리의 감정을 풀고 누그러뜨리는 그런 단어거든요. 이 카파르라는 말이 제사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이기도 해요. 하나님 앞에 우리 죄를 고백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명하신 속죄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감정을 푸신 후에 우리를 받아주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납해 주신다. 라차라는 말처럼 이 감정을 풀다, 받아주다라는 용어가, 단어가 제사 본문에 가끔 자주 나오거든요. 이래서 어떤 성경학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먼저 화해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과의 화해가 형과의 화해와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단어 사용을 통해서 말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학자들이 고든 웬함인데요. 어쨌든 형과의 화해는 하나님과의 화해와 연관되어 있는 거죠. 우리가 세상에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고 사기치고 눈물나게 했으면 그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에게도 죄를 짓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24절에 보면 예물을 드리다가 너를 원망할 만한 사람이 생각나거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는 기도하는 중이라 할지라도 스탑, 멈추고 먼저 가서 그 사람과 화해하고 그 사람에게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고 이렇게 감정을 푼 후에 다시 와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라는 말씀이 인간과의 화해하고 용서하고 죄사함과 회개와 그런 어떤 관계 회복이 하나님과의 관계하고 연관이 되어 있거든요. 이런 단어 사용을 통해서 사실은 야곱은 에서에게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에서에게 잘못한 지난날의 잘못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대면하고 속죄하고 사죄하는 것은 하나님의 감정을 풀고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것과 연관이 되어 있는 거죠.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잘못을 구할 때 그 사람과 화해와 풀리는 것이 하나님의 용서와 화해와 감정을 풀고 받아주시는 것과 연관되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해야지 둘 중에 하나를 소외하면 안 되는 것이죠. 인간들 사이에서만 생각해서도 안 되고 하나님께만 회개기도하고 나에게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에게는 가해자인 내가 그에게 용서를 구한다거나 필요한 물질적인 보상을 한다거나 그런 진심 어린 사과로 감정을 푸는 것을 소홀히 여긴다면 하나님과의 화해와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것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20절에 이 단어 두 개가 약간 좀 독특하게 모세오경 안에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21절입니다. 그 예물이 과연 형과의 평화를 가져올 것인지 아니면 전쟁의 서막이 될 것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밤에 얍복 강가에서 지내다가 갑자기 낮에 건너는 게 안전하죠. 지금처럼 무슨 좋은 배나 어떤 조명 시설이 있는 것도 아닐 테니까 낮에 건너는 게 안전할 텐데도 불구하고 밤에 일어나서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명의 아들을 얍복 나루로 건너게 합니다. 이 지역이 굉장히 물살이 빠르기도 하고 쉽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추측하는데 어쨌든 아내와 아이들을 건너보내고 잠 못 잤겠죠. 걱정돼서 형 에서를 만날 것에 대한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 때문에 편히 누워서 잤겠어요, 혼자. 그렇게 제대로 잠도 자지 못하고 그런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어제 우리가 주일 예배 설교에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한 사람이 나타나서 야곱과 씨름이 시작됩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천사, 사람의 모습으로 온 하나님의 사자였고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사자를 하나님의 대리인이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천사와 더불어 씨름을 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이죠. 이 절박한 상황에서 야곱은 그냥 적당히 하다가 아유 뭐 안 되면 할 수 없지가 아니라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울부짖으면서 하나님을 먼저 만나고 그리고 형 에서를 만나죠. 이것이 환도뼈는 부러졌지만, 그러니까 야곱의 어떤 축복, 야곱의 승리는 희생 없는 승리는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만나면 쩔뚝거려야 돼요. 환도뼈가 부러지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마다 절뚝거리면서 하나님께서 그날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은혜의 표징이 되기도 하지요. 다시는 야곱이라고 부르지 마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야곱이라고는 안 부르잖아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명으로 부르는 것처럼 그렇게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되었죠. 우리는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과 씨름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울며 매달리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셔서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러한 삶 살기를 원합니다. 남을 속이고 사기치고 눈물나게 해서 남의 것을 빼앗고 남을 아프게 하면서 야곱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붙잡고 씨름하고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러한 자를 하나님은 이길 수가 없어요. 힘이 없어서 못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고 은혜를 사모하는, 비록 야곱과 같이 그렇게 허물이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부모가 자녀보다 힘이 세지만 자녀를 이기는 부모는 없잖아요. 사랑하고 아끼니까. 하나님도 그런 우리 아버지죠. 에서처럼 하나님을 떠나버리면 몰라도 야곱처럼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면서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이스라엘의 은혜, 얍복강의 은혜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은혜 길로 인도하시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귀한 약속의 말씀 믿음으로 붙잡으면서 야곱처럼 살아가게 하옵소서. 때로 우리가 어리석고 믿음이 부족해서 하나님이 태중에서부터 우리의 미래를 보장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방식으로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얍복강에서 주를 만난 야곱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과 씨름하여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들을 해결케 하시는 이스라엘의 방식으로 이스라엘의 은혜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리가 좋아하는 교회에 나아지도 못하고 이렇게 예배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말씀 가운데 만나주시고 은혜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며 속히 이 바이러스가 사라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환자들과 가족들에게 특별히 경제적 어려움에 처해 있는 많은 서민들의 삶 가운데 자영업자, 식당 모든 일터에 주님 은총을 베풀어 이 바이러스가 속히 사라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